요즘 제 목 상태가 옛날보다 많이 좋아져서 목소리가 부드럽다고 합니다. 목소리가 부드러워서 설교 듣다가 자기도 좋다고 합니다. 점심을 맛있게 잡수셨을 텐데 부드러운 그 목소리에 현혹되지 마시고 말씀의 진리에 집중하셔서 깨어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년의 때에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청년의 때에 기억하라는 설교 제목을 보는 순간 나는 청년이 아니니 나에게는 해당이 없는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청년의 때는 모든 인생의 오늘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래를 바라볼 때 오늘이 인생의 남은 여정 중에 가장 젊은 날, 청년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살아갈 날을 생각하면 내일은 오늘보다 덜 청년이 되겠죠? 모레는 <laughs> 내일보다 덜 청년이 되겠죠? 청년의 때에 기억하라고 하는 것은 모든 신앙인들이 지금 여기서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청년의 때에 무엇을 기억할까? 준비할 것이 있다는 것이죠. 지난 주일 권사님의 특송이 있었는데 특송 제목이 비준비하시니 였습니다. 그 찬양을 참 은혜롭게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개구장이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비를 준비하시니 내 입장에서는 우산이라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우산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의 비를 맞이할 준비입니다. 미국의 어떤 인디안 마을에서 비가 오지 않아서 기도회를 모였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회에 모여서 이 갈급한 땅에 단비를 내려주십사고 기도를 하는데 어떤 어린이가 혼자 우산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너는 왜 우산을 가지고 왔니? 지금 날씨가 가물어서 온 천지가 바짝 말랐는데 우산이 웬 거냐? 그랬더니 아이가 대답하기를, 오늘 저녁 우리가 하나님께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할 거잖아요. 그러면서 우산을 갖고 왔다는 겁니다. 기도할 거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테니까 우리는 우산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가물었을지 모르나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청년의 때에 기억하라는 것은 앞날의 은혜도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기도하는 숙원의 기도 제목에 합당한 변화, 합당한 응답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준비된 이들에게 하나님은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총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청년의 때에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9절에 보니까 심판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아멘. 청년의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내 삶의 태도에 대한, 지금 내 삶의 방식에 대한 결과를 책임져야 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9절 앞부분에 보니까 청년이여, 네 청년의 날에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근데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하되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마침내 너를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대해서 이후에 우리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지금 저와 아내는 아내의 아픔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체중이 자꾸 줍니다. 제가. 체중이 왜 이렇게 주나? 배는 나오는데 보니까 근육이 감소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6월 12일 날 사고를 당해서 이미 40일이 지나도록 운동을 못하고 노동만 하고 있습니다. 회복에만 집중하고 있으니까 이 결과에 대해 이후에 책임을 져야겠다. 그렇게 이제 둘이 각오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걷기만 해봐라. 걸을 수만 있어봐라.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근육을 재건하고 심폐기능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지. 이제 이러면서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지금 생각에는 저희 아내가 이제 걷지 못한 지 40일이 지났거든요. 앞으로 한 2주 지나서 이제 걸을 수 있게 되면 아주 기쁘게 운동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생각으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laughs> 나가서 열심히 운동할 것 같은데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청년의 때에 마음대로 살아보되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았을 때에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것을 기억해야죠. 지금 내가 어떻게 사는가에 대한 그 결과, 그것은 남이 책임져 주질 못합니다. 내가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영적 책임의식, 내가 책임질 수 없는 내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의지하는 이 믿음의 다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청년의 때에 심판받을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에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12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장 1절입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제가 강단을 잠시 비웠을 때 딴짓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성경을 읽자 그러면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다. 우리 성경 이거 12장 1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11장 10절에 보니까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라는 겁니다. 11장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지금 아프리카에는 수년째 기근이 이어지는 지역들이 여러 군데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기후가 아열대 기후로 되면서 집중호우 이런 기후의 변화들이 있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 변화로 가는 지역도 있지만 비가 점점 안 오는 메마른 사막화의 지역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구호단체에서 그런 기근의 지역들에게 식물 종자들을 배급을 합니다. 종자의 양이 한정되어 있어서 어떤 구호단체에서 한 마을에는 종자를 주고 인근 마을에는 종자를 주지 못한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종자를 주거나 말거나 그 해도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아서 결국 종자를 받은 마을의 농사도 전혀 소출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되었는데, 놀라운 것은 종자를 심어놓고 비 오기만을 기다리던 마을 사람들보다 종자가 없었던 마을에서 피해자가 훨씬 많았다는 겁니다. 날씨는 똑같아요. 환경은 똑같아요. 이 마을에도 비가 안 오고 저 마을에도 비가 안 옵니다. 똑같이 비가 안 왔지만 이 종자를 받아서 종자를 심은 사람들은 희망이 있었다는 것이죠. 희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희망이 살아있을 때 우리는 생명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심이 떠나게 하시고 희망을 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하는 여러 가지 일 중에 아무런 효과가 없는 일이, 대표적인 일이 염려하는 겁니다. 근심하는 겁니다. 염려한다고 해서 키가 자라지 않고 염려한다고 해서 환경이 변하지를 않습니다. 염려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절대 무능의 심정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희망을 가지면 그 희망은 삶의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천배 백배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의 내 모습에 현혹되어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의 전문가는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미래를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희망을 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염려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그가 나타나신대요. 하나님이 짠 나타나셔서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찬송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서 근심에서 떠나 소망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거지만 네 가지의 믿음이 분명해야 한다고 했죠. 첫째가 구원의 확신이 분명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구원 받은 겁니다. 우리는 영생의 소망을 가진 겁니다. 또 두 번째 확신은 기도 응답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에베소서 3장 20절에 있는 말씀처럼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해놓고 보는 겁니다. 기도는 우리 삶의 뜨거운 감자 같은 부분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맡기면 하나님은 비위도 좋으셔서 누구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어떤 문제도 싫다고 안 하시고 다 맡아주시고 다 붙들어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이 분명해야 되고 기도 응답의 확신이 분명해야 되고 그리고 임마누엘의 확신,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이 필요한 것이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향해 늘 믿음으로 영적 발돋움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믿음이 사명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향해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는데 하나님은 홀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를 파트너 삼아서 우리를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고 신령하고 충만한 것을 우리를 통해 세상에 허락하시고 세상을 채우시려고 반드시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는 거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 헌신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 은혜를 베풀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향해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네 가지의 믿음이 늘 분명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가 뭐라고요? 다 잊어먹었죠? 이래서 목사 할만해요. 첫째는 따라하세요. 구원의 확신. 두 번째는 기도응답의 확신. 세 번째는 임마누엘의 확신. 네 번째는 사명의 확신. 이게 분명하셔야 돼요. 이게 분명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면 정탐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정탐꾼 이야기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10명의 정탐꾼과 전혀 다른 보고를 하는데 어떤 면에서 다른 보고인가? 민수기 14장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저 9절 말씀에 보면 아주 분명한 대조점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할 거다 하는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사람들은 무엇을 받느냐 하면 그들의 보호자가 그들과 함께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떠났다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들어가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이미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12 정탐꾼 중에 두 사람의 보고의 핵심은 그거예요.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로부터 떠났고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안목을 바꾸고 정책을 바꾸는 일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복음성가 약할 때 강함 되시네의 노랫말에 보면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가 가장 연약할 때에 예수님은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보배처럼 임하셔서 능력이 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라. 청년의 때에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 사람들은 젊어서 힘이 있기 때문에 연약함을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노화를 통해 우리는 연약함을 직면하는 것이죠. 그래서 젊을 때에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연약할 때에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낙심할 때 그 낙심하는 이유는 뭡니까? 나의 능력의 한계, 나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의지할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하면 됩니다. 믿음이 필요하고 겸손이 필요하고 헌신의 다짐이 필요한 것이죠. 주님께 우리들의 연약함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에게 청년의 때요. 우리가 인생의 앞날을 바라보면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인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셔서 이후에도 점점 연약해지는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도 점점 분명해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전도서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고 낙심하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가장 확실하게 우리에게 선하신 뜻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의지하는 모든 이들의 심령을 주님의 평강으로 채워주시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삶을 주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이 있는 심령들, 염려가 있는 사람들, 고민거리 있는 사람들 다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미 저질러버린 내 삶의 실패, 이미 저질러버린 내 삶의 죄악, 모든 수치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능력은 하나님께만 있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을 의지합니다. 존귀하신 주의 이름 내 심령에 담아 그 능력을 힘입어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다짐하며 그렇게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넉넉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고 주님의 능력을 기억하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삶 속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